이재명 대표가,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자신이 1심에서 징역형을 선고받았던 선거법 재판부에, 항소심 재판부에 위헌법률 심판을 신청했다는 소식입니다. 위헌법률 심판 신청을 제청했다. 이 얘기는요, 선거법 사건, 이걸 만약에 재판부가 받아들이게 되면 이걸 헌법재판소에서 다루는 동안 항소심 재판은 멈추게 됩니다. 이재명 대표가 과연 정말 재판을 연기할 거냐, 지연시키려는 거냐, 이런 의혹이 제기됐던 가장 큰 부분이기도 한데, 설전 변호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정말 이렇게까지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제가 말씀을 한 2주 전에 드렸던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한 얘기가 한 2주 전인가 일주일 전에 나왔던 것 같은데 그냥 그때만 하더라도 민주당에서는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냥 검토 중이다라고만 끝났어요. 그래서 신청을 마치 안 하겠다라는 듯이 얘기를 저는 뉘앙스를 받았었는데 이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왜 이 본인의 죄를 규율하고 있는 지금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죄에 대해서 위헌법률 심판을 신청했다는 것은 본인은 허위사실 공표를 인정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본인이 유죄로 인정되는 법률에 대해서 위헌 법률을 신청한다는 것이잖아요.
아,
그러면 본인은 지금까지 얘기했던 재판에서 얘기를 했던 것이 무죄다라고 얘기하는 것인데 무죄가 아닌 거잖아요.
예.
유죄잖아요. 아니 뭐 본인이 무죄라고 한다면 왜 본인에 대해서 규율되는 법을 위헌 법률 심판을 제청하죠? 당연히 무죄라고 하는데 무죄를 다투면 되는 거죠. 그 법 적용이 아니다. 근데 지금 이재명 대표 측에서 저렇게 위헌 법률 심판 제청한다는 것은 그것은 곧 본인이 허위사실 공표를 인정한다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글쎄요, 저는 이런 재판 전략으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저는 받아들여지지는 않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네.
신속하게 재판이 마무리가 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구자룡 변호사님. 이재명 대표 쪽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다양한 매체로 실시간 팩트체크되고 있는 상황, 선거 상황에서 허위사실 공표죄를 두는 게 우리 선거 문화에 맞는지 고민이다. 어떻게 보십니까?
그 고민은 입법자들이 이미 다 했어요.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도 여러 차례 고민해서 만장일치로 합헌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고민을 한다는 변명으로 재판 지연의 꼼수를 더 이상 부리지 말았으면 좋겠고, 이런 꼼수는 법 좀 아는 사람들은 다 예측했던 거예요. 심지어 저는 이렇게 <laughs> 말도 안 되는 꼼수를 부릴 거라고 예상을 해서 작년 11월에 1심 판결 나자마자 그 다음 주에 정말 꼼수를 부리려면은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을 할 것이다라고 써놨어요. 제가 그때 써놨던 이유가 정말 자범처럼 행동하는 거에 대해서 나중에 근거를 남겨서 부끄러움을 느끼라고 써놓은 건데 정말 아니나 다를까 진짜에서 정말 놀랬습니다.
정말 제가 설마 이런 부끄러운 짓은 안 하겠거니 해가지고 하지 말란 차원에서 미리 써놨는데 어떻게 그렇게 똑같이 행동하나. 그러니까 그만큼 자기의 사건에 대한 결백 주장이 허망했다는 걸 인정하는 것이고 유죄 가능성을 본인도 인정하는 것이죠. 그리고 아, 시간과의 싸움을 해가지고 뭉개고 넘어가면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게 생각도 무너진 것이다. 지금 우리 여러 차례 탄핵 재판이 더 깊어지고 오래 갈 수 있겠다라고 하니까 항소심은 정말 빨리 끝나겠구나라는 이제 겁이 나셨겠죠. 제가 보기에 탄핵 사건이 4월 18일만 깔딱 넘어가면은 이재명 대표의 대법원 확정 판결도 나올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이재명 대표는 자기 사건에 대해서 아, 재판부가 호락호락하지 않다라는 거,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게 여론의 비판을 받았음에도 그 꼼수라고 모두가 얘기하는 그걸 한 걸 보면은 진짜 보여줄 거 다 보여줬고 밑천 다 드러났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강성필 부대변인님.
네.
대통령 탄핵 심판과 이재명 대표 선거법 항소심 재판이 달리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대통령 심판이, 탄핵 심판이 먼저 나오면 이재명 대표는 항소심 재판 나오기 전에 대선 주자로서 입지를 굳힐 수 있고, 만약 탄핵 심판보다 이재명 대표의 선고가 먼저 나오게 되면 이거 지금 당내에서 굉장히 사법 리스크로 공격받을 수 있다. 자, 지금 그런데 저희가 1번 주제에서 뭘 다뤘습니까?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이 늘어날 수 있겠다. 길어질 수 있겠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와중에 이재명 대표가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신청을 제청했어요. 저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앞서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비방이 없는 당선 목적의 허위사실 공표에 대해서는 형사처벌하는 국가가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행위 이미 한 차례 합헌 취지도 내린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 허위사실 공표라는 게 사실 자신의 출생지나 학력이나 뭐 재산관계, 배우자의 뭐 이런 고향 뭐 이런 걸 가지고 내가 당선되기 위해서 또 그래서 당선이 됐으면 모르지만 또 그런 것도 아닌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실 이 허위사실 공표죄에 대해서 문제는 있다라고 사실 민주당과 많은 국민들이 공감은 하고 있다고 봅니다. 다만 지금까지 이 위헌 법률 제청에 대해서 망설였던 것은 지금 이렇게 혹시라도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재판소라든가 형사재판에 있어서 재판을 지연하려고 하고 또 재판부를 흠집내려고 하는 이런 상황이 있는 반면에 과연 이재명 대표도 혹시 이렇게 오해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정무적인 판단에서 저희가 망설여왔던 건 사실인데 또 한편으로는 이렇습니다. 어차피 이재명 대표가 유죄가 나오든 무죄가 나오든 또 결국에는 여권에서는 이거 대법까지 가야 된다. 그리고 또 대통령의 당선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것은 소추가 이미 된 것이기 때문에 재판은 진행해서 결과에 따라서 뭐 대통령직을 사퇴까지 해야 된다. 이런 주장까지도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애초에 조금 털고 가려는 것이 아닌가 판단을 통해서 털고 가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의도로 보이는데 어쨌든 저도 방금 속보로 접했기 때문에 또 당에서 한번 살펴봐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예.